그래서 그런가 오늘 그 국회 국방위 현안 보고 혹시 보셨어요?
아니, 못 봤습니다.
어, 국방부 장관하고 뭐 합참의장하고 나와서 국방위에서 현안 보고하고 아까 한 한 시 남짓해서 끝났어요. 저도 올라오면서 보면서 왔는데 자유 아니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떻게든 이거를 실드치고 추진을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잖아요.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답변을 끌어내려고 하면서.
네네 네.
근데 한편으로는 안쓰러워요.
예.
저 사람들도 이게 이렇게 추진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법한 사람들인데, 그 정도 상식은 있는 사람들인데 그걸 무조건 당장 지금 이달 내로 국방부를 이전해야 된다는 명분을 만들어내는 그런 숙제를 아는 사람들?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그걸 제일 앞장서서 막아야 되는 사람들이 군 출신 의원인 내지는 그 선거 캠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에요.
예, 예, 예,
정말 비겁하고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게 과거에 지금 그 롯데타워인가요?
음,
그것 때문에 성남 비행장 활주로 문제가 참여정부 때부터 제기가 됐잖아요.
예, 예,
그때 소위 예비역 장성이랍시고 때만 되면은 무슨 깃발 들고 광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때 무슨 행동을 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 무슨 나라가 망할 것처럼 정말로 난리를 쳤거든요.
예,
이게 무슨 뭐 빨갱이가 대통령 돼가지고 무슨 뭐 안보를 좀먹는다 이랬던 자들이 이명박 대통령 되니까 활주로 칠, 칠 도만 틀면 된다.
예, 음, 예,
그렇게 넘어가잖아요. 제가 지금도 공군의 주요 간부들을 만나면 제가 물어봅니다. 어, 어느 게 맞는 거냐 당신들?
음,
어? 그게 칠 도를 틀면 되는 거였냐? 틀면 안 되는 거였는데 지금 튼 거냐? 말을 못해요. 지금도. 지금도 대답을 못해요. 그런 짓거리들을 하면서 나라를 지킨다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일들이 단순히 지금 국방부 청사로의 이전 문제는 첫 번째로 이제 가장 심각한 문제가 거기에 이렇게 갖춰져 있는 온갖 그 비상대비 지휘통신 체계 이런 문, 것들이 다 지금 당분간 스톱돼야 된다라는 문제.
예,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만 대대 하나 옮기는데도 몇, 몇 개월이 걸리는 것인데 사단, 사단 하나 옮기는데도 몇 년씩 계획을 해가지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군부대 하면은 확 와닿지 않을지 모르는데 올라오면서 저도 그 현안 보고 들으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거를
음. 한 직원이 한 오백 명, 천 명 근무하는 구청을 하나 옮기는데도, 아니 건축이 다 있다, 돼 있다 치고 뭐 건축 기간 필요 없이 다 돼 있다 치더라도 사무실 이삿짐 싸서 옮기는 데만 해도 몇 주가 걸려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사무실만 옮기는데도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청와대 위기대응센터를 비롯해서 국방부 합참까지 연쇄적으로 옮기려면 저 밑에부터 차례대로 옮겨서 비워놓고 옮기고 비워놓고 옮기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리고 이거는 무슨 뭐 포장이사 하는 수준이 아니고 시스템이 옮겨가잖아요.
그렇죠.
시스템이 옮겨가는 거잖아요. 국가 안보 시스템이라는 것이 옮겨가는 거예요.
그것도 핵심이라고 하는 청와대 시스템과 국방부와 합참의 시스템이 이게 동시에 바뀌는 건데 이걸
예. 예. 근데 그것을 이 주 만에 삼 주 만에 사무실 다 비워라.
음.
야, 이게 아니 다, 다 좋아서 다 인정해서 그래 용산이 좋아.
예.
거기가 터야. 뭐 거기 뭐 오늘 보니까 여기가 과거에 공원묘지였다고 공동묘지였다고 뭐 이런 보도도 나오고 하던데 뭐 다, 다 떠나서 거기가 최적의 장소야.
네.
인정. 옮기자. 그래서 모든 사회적 합의를 끝냈어. 그래도 최소 몇 달은 걸리는 거야.
그렇죠. 음, 음. 아니 그렇게 해도 군인들이 나와가지고 하면 안 된다라고 했던 게 여태까지 그 군인들이 보였던 역사예요.
음. 예.
육사 옮긴다고 할 때마다 얼마나 저기를 했습니까?
예.
자기들 거기 가서 골프 치려고.
음.
무슨 지네들이 심장이네 혼이네 하면서. 근데 지금 국방부를 <laughs> 합참을 그렇게 옮긴다는데 지금 저렇게 조용히 하고 있다? 이 사람들은 정말 벌받아야 됩니다.
결론, 결론은 그럼 이거부터 여쭤볼게요.
그리고 예.
어쨌든 윤석열 당선인은 청와대에서 단 하루도 업무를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실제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통의동에서 뭐 직무를 보겠다고 하니까.
핵관들이 그런다는데 절대로 저기 안 들어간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이게 지금 보통 저기가 아니다.
예. 예.
어, 혼자서 그냥 계속 그렇게 우긴다는 거예요. 안 간다고.
왜?
음.
왜가 안 풀려요?
아니 타고난 성격이 그렇기도 하거니와 실제로 논리적인 설명이 가능한 부분은 천공스승이 유튜브에 나와서 설명했다는 용산이 좋은 땅이라고 했다는 거, 어?
예. 저도 그 영상 봤는데 삼 년 전 영상.
<laughs> 그다음에 뭐 건진법사가 무슨 뭐 청와대가 터가 안 좋다고 했다는 거, 그거밖에 지금 논리적 설명이 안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의원님이나 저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도 뭐 저 뒤에서 비아냥거리고 트집 잡네 이럴 텐데 윤석열을 지지하는 분들은. 근데 그거 말고 이유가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무리 윤석열 씨가 좋아도 맹목적으로 지지할 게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죠.
설명을 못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문재인 정부가 광화문 시대를 처음으로 고-, 더 먼저 공약했었죠. 그렇지만 왜 못 갔느냐.
그렇죠. 예.
사실 그 문제입니다. 그 모든 시스템들이 옮겨가야 되는데 그것이 굉장히 큰 문제일 뿐만 아니라 혈세를 낭비한다는 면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요.
예.
이게 그 공정하고 투명한 행정의 측면에서는 뭐가 문제냐면, 일부 그런 분들을 지금 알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군 관련 공사나 그 다음에 그 경호처, 경호시설 관련 공사나 이런 것들은 다 비밀공사, 보안공사이기 때문에 다 수의계약이에요.
예. 수의계약. 예.
이게 엄청난 규모의 수의계약이에요.
예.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겠다고 지금 저렇게 나서는 것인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명색이 지금 법률가랍시고 처음부터 무슨 공정이 어떻고 상식이 어떻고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
법적으로 지금 이게 위헌과 위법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건 명백히 군 지휘부로 옮기는 건 군사에 관한 사항이고 이건 통수권자가 결정해야 될 일입니다.
예.
현재 통수권자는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예.
단 한 번도 상의하거나 양해를 구한 바가 없이 지금 국방부 같은 데서 벌어지는 꼴을 얘기를 전언을 들어봐도 그냥 점령군이라는 거예요.
음.
딱 들어와가지고 여기 딱 보고서 어, 인테리어 이렇게 하고 이 방을 뭘로 쓰면 되겠네. 뭐 지들끼리 그러고 갔대. 그러고서 와서 야 이틀 만에 방 빼.
네.
이러고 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걸 실제로 접해본 지금 공무원들이 점령군도 이런 점령군이 없다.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얘기들을 지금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이 사람은 그런 얘기가 지금 안 들리는 거고 듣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큰일이네.
왜냐하면 그 전까지 이 사람들이 살아온 역사에서 그렇게 했을 때 얼마든지 보복할 수 있고 보복을 하는 걸로 이걸 정리를 했거든.
음.
항상.
네.
음. 수사를 한다거나 인사조치를 해서 날려버린다거나 그런 식으로 살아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데 감히?
근데 김재원 의원이 방송에 나와서 이미 선거 전부터 용산도 후보지에 있었다.
그 거짓말이죠. 그, 그 사람 거짓말하는 거야. 뭐 한두 번 저기가 아니고.
음. 그럼 왜 광화문이라고 했냐? 논란이 될까 봐 그냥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한 거다.
그건 사기친 거잖아요. 명백히.
그렇더라고요.
예.
오늘 그 말씀드린 국방위의 긴급 업무 보고 현안 보고장에서 국방부 장관이 인수위나 후보 캠프로부터 언제 처음 만나서 들었냐?
예. 들었냐?
지난주 월요일이에요. 십사 일.
그렇죠.
국방부 장관이 국회에서 답변한 거고, 그리고 어제 그 엠비엔 판도라에 윤핵관 권성동 의원이 출연해서
예. 네. 네.
어, 이게 어디에서 이 아이디어가 나온 거냐? 경향신문 안보전문 기자.
박성진 기자. 예, 예. 저도 그 얘기 들었습니다.
그걸, 그걸 명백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십오 일자 보도였거든요.
네. 그거 얘기하고 다음날 썼잖아요, 기사를 박성진 씨가.
네.
예.
십오 일, 십오 일 공육 시 공삼 분 아침 여섯 시에 기사를 썼어요.
<laughs> 기사, 기사 올라온 게.
그리고 거기를 어, 고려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그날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에 채널에이에서 단독으로 보도가 나와요.
예.
근데 국방부 장관이 십사 일에 처음 얘기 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날 처음 얘기 들은 거예요.
딱 맞네. 네.
그럼 국방부 장관의 답변, 그리고 실제로 윤핵관 중에 한 명인 권성동 의원이 방송에서 이야기한 것, 경향신문 기자가 아이디어 낸 거다.
그렇죠. 예.
이 얘기 종합하면 선거 전에 용산도 고려 대상이었다라는 얘기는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죠. 아니, 그게 한두 번입니까? 뭐 거짓말하는 거야. 상습이니까. 그것도 특히 김재원 씨나 저 나경원 씨가 얘기하는 거는 뭐 그게 뭐 늘 그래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그 사람들 정치적으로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수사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일이지 뭐 그게.
그러니까 아니 일반인의 상식에서 너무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국민을 우습게 하니까 그렇다니까. 이 사람들이 말로는 아니라고 하지만 정말로 마음속으로 국민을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도처에서 우리가 느끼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 침, 저기다가 구두바 올려놓고 했을 때 본인이 나와서 사과를 해야죠.
예.
제가 생각 없이 너무 피곤해서 내지는 뭐 나경원 씨 설명처럼 다리가 평소에 아파가지고 뭐 이렇게 했어야 될 일이지.
예.
그거 그때도 본인이 직접 사과하는 거 보셨어요? 항상 다른 사람 통해 가지고 사과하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몸에 배인 것이 몸에 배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 구, 구, 국민이 자기 대통령 시켜준 거라고 생각 안 한다니까요.
예.
진짜로. 아니 문재인 대통령도 지가 시켜줬다고 얘기했던 사람인데 지가 되는 거야. 이미 점괘에 나왔잖아.
음.
본인들 얘기하면 그 점괘로 된 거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말을 못, 못하고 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의 마인드에서 아무리 뭐 예전, 예전에 이명박 씨가 쇼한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 뭐 촛불을 바라보면서 뭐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가 들리는 것을 들으면서 뭐 반성했습니다.
음. 네.
그 그런 식의 거짓말도 아, 만들어서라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옆에서 이 사람들의 이 사람의 삶을 살아온 과정을 지켜본 입장에서는 너무나 예상되는 일이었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 것이고, 그 주변 사람들이야 거기는 이익을 중심으로 뭉쳐있는 데니까 자기한테 떨어지는 이익만 있으면 그거 그냥 넘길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벌벌 떨면서도 마이크를 찾느라고 정신이 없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를 절대로 가볍게 봐서는 안 될 일인 거죠.